안녕하세요. 오르트립을 검색하다 신기한 상품을 발견했습니다. 캐링시스템 에프 삼십오입니다. 가방 모양인데 가방은 없습니다. 이 상품은 오르트립 패니어를 가지고 있는 분들을 위한 제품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이렇게 연결하면 백팩이 됩니다. 패니어 옵션에 따라 크로스 스트랩으로 다니신 분들도 있고 탈부착용으로 손잡이를 들고 다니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뭔가 멋도 안 나고 불편하죠. 캐링 시스템은 패니어 백팩으로 바꿔주는 아답터 시스템입니다. 등판의 경우에는 에어 채널 등판이라고 하는데 입체감이 있습니다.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요, 자전거 타시면 아시겠지만은 등에 땀이 많이 찹니다. 하지만 에어 채널 설계가 있으므로 등에 땀이 차는 것을 최소화합니다. 뚫린 공간으로 공기순환이 잘 되겠죠. 그리고 이 어깨끈 같은 경우에도 메쉬 타입으로 돼 있어서 공기순환이 잘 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장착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오르트립 패니어가 있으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큐엘 원, 큐엘 투, 큐엘 이 점 일 시스템이 적용되어야 합니다. 큐엘 삼 점 일 같은 경우에는 아예 시스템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설치가 불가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단에 마찰 보호대가 있어야 됩니다. 어, 예전에, 아주 예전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하단 마찰 보호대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하단 마찰대가 있어야지만 하단에 이제 버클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하단에 마찰 보호대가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상단을 이제 고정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장착하셔도 되고 여기에 장착하셔도 돼요. 어, 조절하셔갖고 원하는 곳에 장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두 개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단 설치는 끝났고요. 두 번째는 하단 마찰 보호대에다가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요. 반대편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네, 설치 끝났습니다. 아주 쉽죠? 봤을 때 이제 가방같이 생겼습니다. 위와 아래에서 잡아주지만 센터 버클로 한 번 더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버클인데 패니어 버클 모양에 따라 호환이 안 되는 모델도 있습니다. 센터 버클 호환이 안 되어도 패니어를 장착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오르트립 패니어 중에서 바이크 샤퍼가 제일 패니어 모양 중에서 특이하게 생겼어요. 그래갖고 바이크 샤퍼가 캐링 시스템 에프 삼십오에 호환이 될까가 가장 궁금했어요. 한번 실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크 샤퍼고요. 일단 큐엘 아답터에는 장착이 되고요. 반대편에도 장착이 됐고요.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하단인데 하단에 마찰 보호대 장착이 가능한지 보도록 할게요.
네, 장착해 줬고요. 반대편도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 네, 호환이 바이크 샤퍼도 가능하네요. 바이크 샤퍼가 캐링 시스템하고 이제 가방 모양으로서 이제 잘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나름 개성 있고 잘 맞네요. 캐링 시스템으로 더욱더 편안한 여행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한 라이딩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